사랑하는 형제들에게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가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라. 성도 여러분, 이 듣는다, 이 무엇을 듣을까요? 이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진리로 낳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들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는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자라가는 것, 바로 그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근무 시간도 정하지 않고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입술로 표현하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너무 곤고하고 무거워서 언어로 표현하지 못하는 우리의 신음에도 하나님은 그것을 들으십니다. 늘 깨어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그 들으심으로 응답하여 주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들으심, 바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 듣는 것, 가장 먼저 그와 같이 가치를 두는 것이야말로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자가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태도일 것입니다. 진리로 낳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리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 첫 번째 야고보의 권면이죠. 왜요? 말씀은 우리의 힘이고 생명이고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 좋은 밥을 먹으면 우리 육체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좋은 밥이 우리의 영혼과 영혼의 풍성한 생명을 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부유할 수는 있지만, 넉넉할 수는 있지만 그 넉넉함이 진정한 생명의 부유함을 주지는 못해요. 왜요? 그것은 곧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위로부터 좋은 은사와 온갖 좋은 선물을 주신다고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하고 속히 먼저 들어야 하고 그 말씀으로 먼저 우리가 반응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진리로서 낳은 자로서 우리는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안 드세요? 말씀을 속히 듣는데 말씀을 들을 때 아, 그거 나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 아, 뻔한 얘기잖아. 아유, 목사님 또 오늘 그 얘기 하시네. 우리 그런 태도를 갖고 있지 않을까요? 예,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속히 듣는다는 그 가장 말씀을 우선적인 가치로 두는 태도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부터 먼저 그렇죠. 늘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하지만 그 말씀이 내가 알아, 그 말씀을 나는 친숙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그 말씀을 속히 받아들이기 어려워질 테니까요. 야고보는 이어서 말을 하기를 더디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말하기를 더디하라. 말하기를 더디하는 건 여러분 왜일까요? 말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죠? 자기 주장만 나타나요. 맞죠, 여러분? 말을 많이 하면 자기 생각만 드러내요. 그러니까 들을 수가 없어요. 경청할 수가 없죠. 즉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우리 입과 혀라는 어떤 우리의 감정, 우리의 어떤 인격, 우리의 가치와 세계관을 담아서 표현하는 이 입의 기관이 그 사람과 인격적인 관계와 교제에 시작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와 함께 나눌 때 말하기를 많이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발전해가기 어려울 겁니다. 말은 곧 실수가 많이 동반되죠. 왜요? 우리가 아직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온전함이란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완전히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요. 우리 안엔 여전한 죄성이 있고 우리 안엔 여전한 모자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을 많이 하면 실수합니다. 그래서 선생이 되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지요. 저처럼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말 가운데 실수할 수 있고 그 실수가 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처럼 말하는 것은 더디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예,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그 말에 우리가 온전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말하는 데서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 말은 곧 아무도 혀를 다스릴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모두는 말에 실수가 있는 거예요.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 능력으로는 이 말을 제어하기 어려우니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그 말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말을 할 때 우리는 말을 더디할 뿐더러 정말 말을 해야 한다면 기도하고 또 함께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생명을 나누는 그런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분노, 자신의 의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스려야 하는 거죠.
분명히 믿음의 시련 가운데 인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내는 분노를 참는 거죠. 참을 때, 시련을 견딜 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 가운데 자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노하고 성내고 이와 같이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의 혈기를 나타낸다면 그건 의를 이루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조심하라고 이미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을 받아야 하는지 야고보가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먼저 어떻게 하라고요? 예, 우리가 듣기는 속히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듣고 말하기와 성내기를 더디하는데 그 말씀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받아야 하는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 그리고 넘치는 악을 내버리라. 여러분이 내버린다는 말은 옷을 갈아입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이 모든 것에서 더러운 정욕, 탐욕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내어버리라는 거죠. 예, 여러분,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신앙에 회색지대는 없어요. 악과 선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할 수 없듯이 지금 이와 같이 우리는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으로 온유함으로 받으라. 조금도 우리에게는 악의 모양이 있는 거 다 버려야 합니다. 어떤 모양이라도 악은 버려야 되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 이미 심겨진 말씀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들 디아스포라들은 주님의 말씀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들이 말씀을 받았거든요. 그 말씀을 받은 것, 바로 그것을 온유함으로 이와 같이 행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유하다는 건 부드러운 마음이죠. 즉 우리의 이 마음밭이 비옥한 토양처럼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으라는 겁니다. 그 말씀을 어떻게 받으라고요? 온유함으로. 여러분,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데 어떠한 마음으로 듣고 계십니까? 아까도 드렸지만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다른 마음이 우리 안에 지금 있을 수 있어요. 말씀을 듣지만 온유함이 아니라 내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거나 내 마음이 다른 일에 이미 묶여 있거나 내 마음이 어떤 일로 인하여 곤고하여 강팍해져 있을 수 있죠. 그러나 말씀을 어떻게 받으라고요? 온유함으로 받으라고요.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것이다 말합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말씀을 정말 나는 잘 받고 있는가? 말씀을 순종하기 위하여 겸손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그 말씀 앞에 내가 앉아 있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만족하고 오늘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하고 있는가? 다른 거죠. 천지 차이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지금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데 그 중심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그 낮아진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듣고 있는가? 이걸 주님은 보시죠. 그 말씀이 바로 그러한 마음밭에 심겨질 때 수많은 열매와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다른 마음으로 앉아있잖아요. 아유, 저 옆에 있는 저 사람, 다른 교인들을 쳐다보면서 마음 안에 있는 다른 생각들, 세상에 있는 다른 여러 가지 번민들, 지금 이거 끝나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사건들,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우리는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그 말씀을 속히하는 태도가 무엇이냐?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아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기를 축원합니다. 이 온유함이란 성령의 열매잖아요. 말씀을 들을수록 이 온유함이 자라갑니다. 아시는 것처럼 성령의 열매가 뭐가 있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바로 이 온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서도 점점 맺어가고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죠. 이처럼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는 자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이십이 절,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마라. 야고보가 이것을 비유로 말하는데요. 이십삼 절에 보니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 우리가 거울을 보잖아요. 여러분 여기 나오실 때도 거울 보고 나오셨죠? 저도 거울 보고 나왔어요. 머리가 헝클어져 있으면 머리 좀 다시 빗고 얼굴에 뭐 묻은 거 없나 한번 보고 면도도 하고 그러고 나오거든요. 왜요? 우리가 거울을 본다는 의미는 자신을 살피기 위한 거잖아요. 말씀의 거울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정말 우리가 들었다면 그 말씀의 거울로 자기를 비추어서 자신의 잘못된 모습, 연약한 모습, 죄의 모습, 그 탐욕의 모습을 다 지워야죠. 그것들을 멀리 해야죠. 그런데 이 거울을 보고 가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기가 조금 전에 본 모습을 잊어버리는 것처럼 말씀의 거울로 딱 비춰서 지금 우리가 그 말씀의 칼로 내 안에 있는 이기심, 맞아, 말씀을 사랑해야 되는데, 맞아, 내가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서 순종해야 되는데 직장에 가는 순간, 다른 사회에 가는 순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곳에서는 내 세상 모드로 바꾸어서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내가 더 무시당하지 않고 어쩌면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더 뛰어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좋다는 걸 과시하는 세속적인 가치관과 세상의 방식대로 똑같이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처럼 사랑과 헌신과 희생과 십자가의 정신이 드러나지 않는 것, 바로 그게 거울을 보고 자기의 얼굴을 잊어버린 사람과 같다고 이 야고보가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laughs> 이 야고보의 이 권면 앞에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지금 아 맞아, 내 안에도 성령께서 주시는 새로운 성찰, 그리고 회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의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죠? 행해야 됩니다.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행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수고, 축원합니다. 우리 그 다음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고 말하네요. 여러분, 자유롭게 한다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께서 전하신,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정말 우리에게 기쁨과 자유를 줍니다. 할렐루야. 예, 복음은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 나는 가치도 없고 무능력하고 부패해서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실력이 없는 자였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와 또 부활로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셨다는 건 너무나 기쁜 소식이죠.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온전케 하는 지금 이 율법, 그 말씀을 들여다보는 있는 자, 여기에 들여다보고 있는 자가 중요합니다. 들여다봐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직접 그 베레아 사람처럼 날마다 말씀을 상고해야 돼요. 이 말씀이 맞는지 틀리는지 연구하고 묵상해야 돼요. 그 말씀 앞에 여러분들이 서야 돼요. 이 들여다보고 있는 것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자세히 내 모습, 내 내면을 보는 거예요. 나는 말씀의 거울로 내가 어디가 악한가, 무엇이 부족한가, 내 자신이 어디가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야 하는가, 이걸 말씀의 거울로 깨닫는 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매일매일 들여다봐야 돼요. 매일매일 우리 주님의 말씀 앞에 서야 돼요. 여러분, 자칫 과거의 신앙의 열심, 과거의 자신의 기억으로 현재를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예전에 신앙이 뜨거웠다. 마치 예전에 모아둔 쿠폰을 현재 사용하고 그 사용하면서 내 믿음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그치요? 예전의 열정은 옛날 겁니다. 신앙은 늘 현재 진행형이에요. 지금이에요. 지금 말씀을 들여다보고 내 자신을 들여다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야 됩니다. 내가 한때는 뜨거웠는데, 내가 한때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는데, 내가 한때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아니요. 지금, 현재요. 지금의 믿음을 주님은 보시는 거죠. 예전엔 뜨거웠지만 지금은 졸고 있어요. 지금은 영적으로 자고 있어요. 지금은 깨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말씀을 듣는데 듣는 것으로만 끝나고 있네요. 그럼 죽어요. 말씀이 들어오고 말씀이 실천으로 흘러가야 우리가 살아요. 아무리 좋은 호수라도 생수가 들어와도 그 생수가 흘러나가지 못하고 고여있으면 썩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으로 우리의 말씀이 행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이처럼 실천하는 자, 그런 자는 이미 그 행하는 데 복을 받는다. 여러분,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이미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삶이 이미 복된 거죠. 그 사람 자체가 이미 복된 겁니다. 그러므로 그 모든 행한 일에 주님 동행하시니 그분이 어떤 일을 하든 세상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고 가치가 없어 보일지라도 주님은 그 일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고 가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와 함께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자의 자긍심입니다. 우리 그 다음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이 말씀을 정말 온유함으로 받은 사람은 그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참된 경건, 삶의 방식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십육 절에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인다. 이 모든 것이 헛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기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건 자기 판단이죠. 중요한 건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스스로가 자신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하면 됐어. 나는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도 인정하실 거야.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열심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죠? 바리새인들이었고요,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있었어요. 그들의 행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그리고 자기 마음을 속이는 것. 자기의 혀를 재갈 물린다는 건 자신의 스스로 통제받고 하나님의 통치를 따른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자기의 의견, 자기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거겠죠. 그런데 바로 그와 같이 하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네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위선자였고 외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스스로를 속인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또한 분명히 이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봐야 되겠죠. 여러분, 사데교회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살았다나 실상은 죽은 자다. 살았다고 스스로 생각했어요. 자신들은 이 정도면 괜찮다고 여겼어요. 그러나 주님의 평가와 주님의 시선이 우리에겐 중요하겠죠. 주님께서 이러한 모든 것, 자기 마음을 속이는 이 모든 경건은, 신앙생활은 헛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참 경건은 무엇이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다. 고아와 과부는 일 세기 당시에 경제적으로 자신을 부양할 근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 늘 의지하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 있던 사람들, 그들은 살기 위해서 구걸해야 됐고 자신을 노예로 팔아야 했고 아니면 굶어서 죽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이 시대의 과부와 고아는 누굴까요? 왜 신문과 뉴스에는 여전히 가족이 동반하여 자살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자신의 생명을 끊고 그 가정이 파괴되는 모습이 드러날까요?
이 시대의 진정 우리는 하나님의 이 참된 경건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마음을 두고 계시고 고아의 아버지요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하나님은 스스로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정말 우리의 밖에 있는 이 영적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들, 경제적인 결핍과 어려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우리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있을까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는 밖으로 우리의 모든 시선을 돌려서 이 주님의 온유한 말씀을 들은 자로서 순종하고 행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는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말아라. 예, 그래서 날마다 말씀 앞에서 자신이 그 말씀의 은혜를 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너희가 들은 말씀, 받은 말씀에 유념함으로 흘러 떠내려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세상이요, 얼마나 유혹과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파도가 강력한지 몰라요. 세상의 그 모든 패러다임과 가치관들이 우리를 휩쓸어 가려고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떠내려가지 않으려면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받은 말씀에 유념해야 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의 닻을 굳게 내려야 우리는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로마서에 우리 말씀 함께 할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마십시오. 이 세대를 따라가지 마십시오. 복음은요, 말씀은 이 세대를 따라가지 않는 겁니다. 거스르는 겁니다. 오직 마음을 말씀과 성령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날마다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지 무엇인지 분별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그 말씀 온유함으로 받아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권면한 것처럼 참된 경건, 우리의 말을 절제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 자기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푸른 바다 너머 꽃들이 사랑한 섬 도초도. 유월 수국이 만개한 그곳에서 섬은 꽃으로 물듭니다. 팽나무 십리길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마음도 환해집니다. 천사섬 신안 섬 수국축제. 올여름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섬, 천사섬 신안.